바빠 중학도형 4단원 삼각형의 외심을 공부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외심, 삼각형의 외접원과 외심을 오른쪽 그림에서 보겠습니다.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을 때요. 세 꼭지점 A, B, C가요. 원 O 위에 있을 때 이 원 O는 삼각형 ABC에 외접한다고 부릅니다. 그리고 원 O를 삼각형 ABC의 외접원이라고 부릅니다. 이 외접원의 중심이 있죠? 여기입니다. 이 중심 O를 외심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외심의 성질을 알아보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은 한 점 외심에서 만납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요. 변 AB가 이렇게 있죠? 변 AB의 수직이등분선 여기 있죠? 그리고 변 BC의 수직이등분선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변 AC의 수직이등분선도 이거죠? 이 수직이등분선들이 만나는 이 점이 바로 외심이라는 겁니다. 이 외심은요, 아주 중요한 성질이 있는데요. 이 외심에서 세 개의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습니다. 즉, OA와 OB와 OC의 길이가 같다는 겁니다. 이것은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입니다. 삼각형의 외심의 위치. 예각삼각형일 때는요, 외심이 삼각형의 내부에 있습니다. 이렇게 외심이 있는데요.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고 했죠. 따라서 OA equal OB equal OC입니다. 둔각삼각형일 때는요, 외심이 삼각형의 외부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외심이 외부에 있어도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모두 이렇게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직각삼각형일 때인데요. 외심이 빗변의 중점에 있습니다. 따라서 변 AB의 중점 O가 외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역시 OA와 OB와 OC의 길이가 같습니다. 꿀팁을 보겠습니다. 여러 삼각형의 외심 중에요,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것은 직각삼각형의 외심입니다. 빗변의 길이의 반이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된다는 사실을 절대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또 아래 그림과 같이 삼각형 OBC도 OCA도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이 성질을 이용하면 많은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삼각형의 외심의 응용. 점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일 때요. 다음의 성질이 성립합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림을 볼게요. 이 그림에서 보면 삼각형 ABC가 있고 점 O가 외심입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했죠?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같습니다. 따라서 삼각형 AOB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요. X, X라고 두겠습니다. 삼각형 OBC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요. 두 밑각을 Y, Y라고 둘게요. 또 삼각형 AOC의 밑각도 G, G라고 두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180도니까요. 두 개의 X 더하기 두 개의 Y 더하기 두 개의 G는 180도입니다. 따라서 하나씩 더하면 90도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성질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삼각형 ABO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따라서 밑각을요, 점으로 이렇게 나타낼게요. 또 삼각형 AOC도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 두 밑각은 X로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는 점 더하기 점 두 개의 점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또 여기는 x 더하기 x니까 두 개의 x로 나타낼 수 있겠죠? 각 BOC는 점이 두 개, x가 두 개입니다. 그런데 각 A는 점이 한 개, x가 한 개죠. 따라서 각 A가 A라면 각 BOC는 2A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반드시 외워야 하는데요. 각 BOC의 크기는요, 무조건 각 A의 2배 이렇게 외우면 좋겠습니다. 실수 코너를 보겠습니다. 다음 단원에서는 내심을 배우게 되는데요. 내심을 배우고 나면 이 단원에서 배운 외심의 성질과 많이 헷갈려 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외심을 한 번 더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외심은 처음에 뭐라고 했죠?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렇게 말했죠? 세 변을 이렇게 수직 이등분하는 선분이 이렇게 있을 때 그것의 교점이 외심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외심의 중요한 성질이 뭐였죠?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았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중요한 성질이니까 절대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